잠언 쉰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말씀은 잠언 이십사 장 이십삼 절부터 삼십사 절 말씀까지입니다. 삼십 절부터 삼십사 절을 합독하고 잠언 이십사 장 이십삼 절부터 삼십사 절 말씀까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잠언 이십사 장 삼십 절부터 삼십사 절 말씀을 한 목소리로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게으른 자의 밭과 지혜 없는 자의 포도원을 지나며 본즉 가시덤불이 그 전부에 퍼졌으며 그 지면이 거친 풀로 덮였고 돌담이 무너져 있기로 내가 보고 생각이 깊었고 내가 보고 훈계를 받았노라. 내가 좀 더 자자 좀 더 졸자 손을 모으고 좀 더, 좀 더 누워있자 하니 내 빈궁이 강도같이 오며 내 곤핍이 군사같이 이르리라. 아멘. 어, 지금 잠언 이십이 장, 어, 잠언 이십이 장 십칠 절부터 이십사 장 삼십사 절까지를 계속 이제 우리가 봤고, 이제 오늘 마무리 짓습니다. 어, 삼십 개의 어떤 그런 귀중한 믿음의 사람들, 하나님의 지혜를 얻은 사람들의 교훈을 나누었고요. 오늘은 추가적으로 여섯 개의 교훈을 더 나누는 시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보게 될 잠언 이십사 장 이십삼 절부터 삼십사 절은 어, 이 바로 이 여섯 개의 추가 교훈입니다. 보면 이것도 지혜로운 자들의 말씀이라라고 이제 이십삼 절이 시작하거든요. 그래서 아, 추가적인 교훈이구나라고 우리가 볼 수 있거든요. 자, 우리가 이걸 좀 나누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가 이십삼 절입니다. 제일 추가 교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객관적이고도 공정한 재판에 어, 이런 실시를 이렇게 하라고 강조하는 부분입니다. 읽어볼게요. 이것도 지혜로운 자들의 말씀이라. 재판에 낯을 보아주는 것이 옳지 못하니라. 그러니까 어, 낯을 보아준다라는 개념은 공정하게 판결하는 것이 아니라 재판장이 재판할 상대와의 친분이나 인간관계에 따라서 편파적으로 또 부당하게 또 판결하는 것. 얼굴 알죠. 아, 내 아는 사람이네. 봐준다. 낯을 보아준다는 거죠. 그래서 이, 이게 정의를 기본으로 하고 있는 재판에서 결코 있으면 안 되는 그런 심각한 말씀이죠. 뭐죠? 공정하게 안다고 봐주는 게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누가 옳은지 누가 그른지 뭐가 잘못됐는지를 판결하는 거죠. 그래서 잠언에서 주로 재판에 관계된 게 많아요. 저는 어, 우리나라의 어떻게 말 재판관들이 올바른 분들도 많다고 생각됩니다. 그러나 좀 편파적이기도 하고 조금 치우치기도 하는 부분들이 있지 않겠습니까? 뭐 목사도 그런데 그죠. 그래서 그럴 때 이 성경 말씀을 보면서 하나님을 두려워할 수 있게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이십사, 이십오 절입니다. 제이 추가 교훈이죠. 악인을 향하여 옳다 하는 행위를 경계하며 그들을 견책해야 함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악인에게 내가 옳다 하는 자는 백성에게 저주를 받을 것이요 국민에게 미움을 받으려니와 오직 그를 견책하는 자는 기쁨을 얻을 것이요 또 좋은 복을 받으리라. 여러분, 우리가 잘못된 사람은 잘못됐다, 잘한 사람은 잘했다 해야 되는데 어떨 때는요, 저 사람이 힘이 있어 보이니까 잘못된 거 아는 악인을 아는데도 아, 잘한다라고 이야기할 때가 있어요. 어, 그거는요, 백성들이 싫어하는 겁니다. 백성들이 막 저주하, 저 누구야? 이것도 좀 재판과 관계 있는 부분이라고 보시면 돼요. 재판할 때 악인인데도 어찌 보면 변호사들이 그렇잖아요. 변호사는 의뢰인에 따라서 하는데 의뢰인이 잘못돼도 변호를 할 때 뭐요? 잘된 걸 변호해서 이기게 하는 거잖아요. 그럼 어찌 보면 저주를 받을 수도 있고 국민에게 미움을 받을 수도 있어요. 그렇죠, 그렇죠. 그건 안 되는 겁니다. 어떤 의미에서 우리가 어, 백, 많은 백성들이 적극적으로 정말 일어나서 이런 불의한 재판관을 좀 비난하고 또 책임을 묻는 그런 일들이 사실 좀 일어나야 될 부분도 사실 있겠죠. 그래서 이것도 역시 공정한 재판을 촉구하는 겁니다. 그래서 오직 그를 견책하는 자는 기쁨을 얻을 것이요 또 좋은 복을 받으리라. 그래서 어, 그런 뭡니까, 재판관을 견책하고 또 재판관이 그렇게 한다면 그런 기쁨을 얻고 복을 받는 그런 것이 될 거라 믿습니다. 이것도 역시 이제 재판과 관계 있습니다. 또 이제 이십육 절입니다. 제삼, 어, 제삼 추가 교훈입니다. 제일 추가 교훈에 이어서 다시금 사사로운 감정을 배제한 공의로운 판결을 이렇게 해야 된다라는 의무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십육 절이, 이십육 절이죠. 적당한 말로 대답함은 입맞춤과 같으니라. 이 적당한 말은요, 뭐, 뭐, 대강 뭘 립싱크 이런 게 아니라 다르게 해석하면 정직한 대답을 하는 사람은 입, 입을 맞추는 사람, 이, 그, 그, 이렇게 뭡니까? 사람과 같다. 아주, 우리가 입을 맞춘다는 말은요, 예의 있게 아주 뭡니까? 그 사람에게 애정과 사랑을 표시하는 그런 어떤 존경과 경의를 표시하는 그런 행위거든요. 되게 중요한 거예요. 그런 의미에서 어, 적당한 말로 대답하면 입맞춤이라는 말은 정직한 대답, 다시 말하면 어, 올바른 대답을 하는 사람을 말해요. 그럼 당연히 판결하는 사람이 그렇게 해야 되겠죠. 그죠? 그런 부분에서는 되게 중요한 말씀입니다. 자, 이십칠 절은요, 제사, 제사추와 교훈입니다. 자신의 능력에 따라 열심히 일하고 충분히 준비한 후에 가정을 이루도록 권면하고 있는 겁니다. 좀 말이 어려운데도 한번 봅시다. 이십칠 절입니다. 네 일을 밖에서 다스리며 너를 위하여 밭에서 준비하고 그 후에 네 집을 세울지니라. 이 집을 세운다라는 개념이 결혼과 관계되어 있는 거나 이런, 이런 부분에 볼 때도 많아요. 그래서 결혼하여 가정을 일으킨다 이런 의미가 가장 강하기 때문에 경제적인 준비와 아울러 사회적으로도 필요한 모든 여건을 갖춘 후에 결혼하여 가정을 세우라 이 말이거든요. 그래서 내 일을 밖에서 다스리며 어, 이건 무슨 말입니까? 바로 이제 뭡니까? 바깥에서 해야 될 일을 마무리해 둔다 이런 거거든요. 일터일 수도 있고 인간관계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리고 밭에서 준비한다는 개념은 농사일에 충실하며 경제적인 준비를 하라. 한마디로 충분하게 자신이 자식들을 먹여 살리고 가정을 책임질 수 있을 때 가정을 세우라 이 말입니다. 아, 그러니까 어찌 보면 요새 어, 이렇게 그런 부양에 대한 의무를 못하는 분들도 꽤 있잖아요. 그죠? 이제 이 성경은 그런 부분에서도 잘 지적하고 있는 거죠. 자, 이제 이십팔 절 이십구 절입니다. 제오 추가 교훈입니다. 위증일 또 거짓말, 또 보복하려는 마음을 갖는 것을 경계하라는 거예요. 자, 이십팔 절 이십구 절 읽겠습니다. 너는 까닭 없이 네 이웃을 쳐서 증인, 증인이 되지 말며 네 입술로 속이지 말지니라. 너는, 어, 너는 그가 내게 행함 같이 나도 그에게 행하여 그가 행한 대로 그 사람에게 갚겠다 말하지 말지니라. 그래? 나한테 나쁘게 했지? 알았어. 나도 너 나쁘게 하겠다. 이런 생각을 하지 말라는 거예요. 한마디로 까닭 없다라는 말은 아무런 이유나 근거가 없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상대방을 해치려는 목적으로 아무 죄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사적인 이해관계나 원한 때문에 재판석상에서 거짓 증언을 하는 것을 까닭 없이 내 이웃을 쳐서 증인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거짓 증언을 경계하는, 음, 이것도 또 그리고 금지하는 이유가 몇 가지 있는데, 첫 번째가 뭐냐면 하나님이 십계명에 딱 말씀하셨어요. 이 구계명에 거짓 증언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이건 하나님이 하지 말라고 하셨던 거예요. 중요한 겁니다. 두 번째는 거짓 증언하는 것은 죄 없는 자에게 죄를 뒤집어 씌우는 것이기 때문에 무죄한 자의 피를 흘리는 것과 같기 때문에 위험합니다. 세 번째는요, 재판은 비록 어, 겉으로는 사람이 하는 것이나 궁극적으로는 그러한 권세를 주신 하나님을 대리한 행위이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서 되게 우리가 책망받을 수 있는 거죠. 마지막 네 번째는요, 거짓 증언은 인간의 실정법상에서도 무거운 죄라고 인식되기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누군가로부터 어떤 상처를 받았거나 피해를 입었다고 해서 똑같이 복수하는 마음으로 하는 것은요, 잘못입니다. 용서하는 거죠. 하나님이 너 이는 이로 한다, 눈은 눈으로 한다는 말은 하지 말라는 것이고, 그건 하나님이 하신다는 거고요. 사람은 너 내 눈 뺐지, 나도 너 눈 빼겠다, 이렇게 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거는 복수라는 거예요. 그걸 하지 말라는 겁니다. 자, 이제 끝으로 이제 삼십 절 삼십사 절입니다. 좀 길지만 제육 추가 교훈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었던 본문인데요. 나태의 결과를 지적하고 있고요. 그래서 근면 또 성실한 삶을 살라, 이렇게 교훈하는 겁니다. 자, 내가 게으른 자의 밭과 지혜 없는 자의 포도원을 지나며 본즉, 지나가는데 뭐요? 게으른 자의 밭을 본 거예요. 또 지혜 없는 자의 포도원을 본 겁니다.
농사 지어보면 조금 알아요. 저, 야, 이 사람 참 잘했다. 뭐야, 이 사람. <laughs> 농사 안 했는데 이 생각이 들 때 온다는 거죠. 게으른 자의 밭과 지혜 없는 자의 포도원을 지나니까 삼십일 절에 가시덤불이 그 전부에 퍼졌으며, 있으면 안 되는 것들이 있는 거예요. 농작물을 해치는 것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 지면이 거친 풀로 덮였고 풀이 가득한 거죠. 안, 이게, 이게 그, 그 안 하는 거죠. 쉽게 말하면. 이거요. 심각하거든요. 그리고 돌담이 묻어, 무너져 있기로 이게 딱 경계를 만들어 놓는데 그게 무너져 있다는 거예요. 내가 보고 생각이 깊었고 내가 보고 훈계를 받았노라. 야, 이, 이게 지금 게으르면 이래 되는구나. 인생에도 똑같구나. 이런 생각들을 하게 되는 반면 교사를 삼을 수 있다 이거겠죠. 그러면서 내가 좀 더 자자, 좀 더 졸자, 손을 모으고 좀, 좀 더 누워있자 하니 내 빈궁이 강도같이 오며 내 곤핍이 군사같이 이르리라. 결국은 게으른 그 사람이 아, 좀, 좀 이따 가면 되지. 좀 자고 졸고 좀 더 누워있자 하는 가운데요. 빈궁이 오고 곤핍이 오고 멸망이 온다는 겁니다. 그래서 불로소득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몇 사람이 그럴 수 있는데 그것만큼 다 날아갑니다. 우리가요, 쉽게 돈 번 것은요, 또 쉽게 잃어버립니다. 그래서 오늘 어, 이 전체 여섯 가지 교훈에서 일 번 교훈, 일, 이, 삼, 오 교훈은요, 재판과 관련된 교훈이라고 보시면 되니까 주로 공정한 재판을 많이 또 진실한 증인이 되라는 부분이고요. 사 교훈과 육 교훈은 뭐 이렇게 말하고자 하는 요지는 다르지만 부지런한 삶, 그런 부분들을 이렇게 공통적으로 하고 있는 부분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지금 또 지혜 있는 사람, 하나님의 은혜로 지혜를 아는 사람들이, 얻은 사람들이 했던 삼십 개의 교훈과 추가 교훈 여섯 가지, 총 서른여섯 가지의 교훈을 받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우리가 이런 지혜를 얻으면 율법을 율법되게 볼 수 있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을 알 수 있어요. 그런데 이 지혜를 놓쳐버리고 자기의 욕심에 따라 끌려가니까 하나님의 법과 상관없는 인생을 살아간 거예요. 그, 그 나라를 만들어버린 거예요. 하나님이 원하신 나라는 이런 나라인데 자기들은 이런 나라를 만들어 갔다는 거예요. 얼마나 심각합니까? 그걸 지금 이 우리가 이번 주간에 배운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법을 지키려고 하는 게 아니라 올바르게 믿는데, 그 올바르게 믿는 그 속에 뭐가 들어간단 말입니까? 행위로 열심히 하는 게 아니라 순종도 들어간다는 거예요. 이 계속 같은 걸 강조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나 왜 예수님이 지금 계속 이런 가르침을 주시는지 지금 우리하고 비교해 볼 때 맞는 것도 있고 좀 더 확대 해석해야 될 부분도 있다는 것들을 이해하시고 인도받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고백합니다. 우리가 잠언과 또 강단의 말씀을 봐나갑니다. 저희들에게 지혜와 명철을 주시고 하나님의 뜻과 통하는 복된 저희들이 되도록 지켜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